자, 이제 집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먼저 문제 단원 테스트 1장과 2장 일부 다운을 받으셔서 반드시 먼저 풀어보시고 풀 때는 책 찾지 말고 전체로 쭉 풀어야 돼요. 그래서 공부가 좀 덜 돼 있으면 복습 많이 한 다음에 문제 반드시 풀고 요 설명을 듣는 게 효과적입니다. <clears throat> 1번. 세균을 연구하다가 우연히 세균 곳에 콧물이 떨어졌는데 콧물 떨어진 곳은 세균이 살지 못하는 것을 관찰하였다. 그래서 콧물 속에는 lysozyme이라는 효소가 들어있음을 알게 되었다. 이제 lysozyme에 대해서 추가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이제 lysosome 공부했을 때 lyso가 자르다, 커트라는 뜻이라고 그랬지. 그래서 lysozyme 또는 lysozyme 하는 것은 요 zyme은 enzyme이라는 단어에서 왔죠. enzyme이 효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lysozyme, 그냥 번역 없이 그냥 lysozyme 또는 lysozyme이라고 하는데 세균의 세포벽 분해하는 효소죠. 세균 세포벽 분해 효소. 그 세균 세포벽의 성분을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 세균 세포벽의 성분이 이런 거 외우기 싫으면 공부 그만하세요. 이건 매우 중요해요. 세균 세포의 성분은 peptidoglycan. 그래서 lysozyme이 세균 세포벽에는 peptidoglycan을 분해하죠. 그래서 세균을 죽입니다. 그래서 우리 눈물이나 콧물 또는 땀, 침 등에는 나중에 면역 파트에서 또 나와. 눈물, 땀, 그 다음에 콧물, 침 등에는 lysozyme이 들어있죠. 그래서 우리 면역에 관여합니다. 그래서 C, lysozyme은 세균을 죽게 한다는 결론을 내렸다. D, 완전히 멸균된 배지에 세균을 배양하였다. 그리고 조건을 그렇게 하였다. 그러니까 A는 실험 결과가 되고 B는 가설되고 C 결론, 그 다음에 D는 탐구 설계 및 수행에 해당이 되겠죠. 그러니까 간단히 써놓고 순서대로 바르게 잡으면, 물론 시간이 충분히 주어진다면 읽고 고를 수 있지만 이렇게 써놓고 하는 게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차례대로 잡으면 실은 이런 거 풀 때 이제 요 문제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만 여기서 가장 먼저 있는 것은 가설이 가장 먼저 나와야 되겠죠. 물론 문제 인식 단계는 생략도 있어요. 그럼 B가 가장 먼저고 그러면 결론이 가장 나중에 나오겠죠. 뭐 그것만 보고서도 B가 가장 먼저 나와 있고 C가 가장 나중에 나와 있는 걸 찾으면 답 3번 금방 나오죠. 물론 그리고 나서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B, D, A, C 맞죠?
3번이 답. <clears throat> 2번. 가, 알이 부화하여 애벌레가 되고 애벌레는 번데기를 거쳐 성체가 된다. 발생과 생장이죠. 그 다음에 붉은 눈 수컷과 흰 눈 암컷 사이에서 흰 눈 수컷이 태어난다. 그래서 유전뿐만 아니라 태어난다 그랬으니까 생식도 포함되어 있죠. 생식과 유전. 4번 답이고, 다음 중합체가 아닌 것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그러니까 단위체 또는 단량체, 실은 영어 모노머를 번역한 거고 모노 한 개라는 뜻이죠. 단량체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건 단위체, 기본 단위라는 얘기고, 폴리 그러면 여러 개라는 뜻이고, 그래서 폴리머 그러면 중합체. 그래서 포도당이 쭉 연결된 것, 포도당이 쭉 연결된 것이 녹말 또는 글리코겐. 그러니까 포도당 한 개는 단량체가 되고 녹말이나 글리코겐은 중합체가 될 수 있고, 아미노산이 쭈르륵 연결된 것, 그러니까 아미노산 하나는 단량체고 아미노산이 쭉 연결된 것을 우리는 폴리펩타이드, 그리고 그것이 적당한 구조를 형성했을 때 그걸 단백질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단백질이 중합체 되겠죠? 핵산, 뉴클레오타이드가 쭈르륵 연결된 것. 그런데 지질은 중성지방을 먼저 예를 든다면 중성지방은 글리세롤 한 분자에 지방산 세 분자 결합도 있죠. 단량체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없다 그랬지. 그러니까 지질은 중합체가 아니죠. 4번 DNA는 있고 RNA는 없는 것. 그럼 DNA건 RNA건 우리는 전체로 볼 때 핵산이라고 하는데 핵산의 기본 단위를 뉴클레오타이드 또는 뉴클레오티드라고 하고, 그것을 구성하는 것은 뉴클레오티드를 구성하는 것은 염기, 당, 인산. 그래서 5탄당에 그러니까 1번, 2번, 3번, 4번, 5번 탄소가 있고 1번 탄소에 질소 염기가 있고 그리고 5번 탄소에 인산기가 결합되어 있죠. 그럼 그 핵산의 기본 단위를 뉴클레오티드라고 하는데 단량체를, 그럼 이때 요 당 하나를 물론 DNA는 디옥시리보스, RNA는 그냥 리보스, 2번 탄소에 OH면 리보스, 뭐가 떨어져 나가면 디옥시리보스. 그럼 이때 리보스나 디옥시리보스를 핵산의 단량체라고 할 수 있어 없어? 핵산의 단량체를 요 디옥시리보스는 리보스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아, 뒤에가 답이라니까. 있어 없어? 요 당 한 개가 단량체가 아니라 이 전체가 핵산의 단량체가 되지. 그런 것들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DNA는 아데닌, 티민, 구아닌, 시토신 또는 사이토신. RNA는 티민 대신에 우라실. 그죠? 그래서 4번의 답은 2번.
5번 DNA 자기복제, 핵엽록체 미토콘드리아. 답은 3번. 6번 결핵, 조금 어려울 수, 물론 여러분 수준의 지정도 충분히 알고 있어야 돼 이미. 결핵의 원인은 결핵균이죠. 세균. 후천성 면역 결핍증, 아까 얘기했죠? HIV라는 바이러스. 그럼 결핵균은 바이러스, 다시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 기억 맞고. 하지만 바이러스는 세포 구조가 아니다. 기억 맞고. 니은 바이러스 스스로 물질에서 해 못해. 독립적으로 물질에서 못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니은 틀렸고. 디귿 가와 나는 모두 단백질을 가지고 있다. 결핵균이 세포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역시 세포막 갖고 있고, 그럼 인질과 단백질 당연히 있고, 물론 세포 내에도 물질에서 필요한 단백질이 있고. 그럼 바이러스는 단백질 있어 없어? 있어 없어? 당연히 있죠. 그래서 세포 밖에서는 단백질 결정체로 존재한다고 그랬지. 그래서 이것도 맞고, 따라서 답은 2번. 7번 생물의 구성 단계 옳은 것. 기억. 조직은 모형과 기능이 유사한 세포로 구성된다. 맞고. 니은 기관은 식물에도 있고 동물에도 있고. 그래서 식물에만 있는 단계 조직계, 동물에만 있는 단계 기관계. 심장은 기관계가 아니라 뭘까? 기관이죠. 심장은 기관. <clears throat> 답은 2번. 8번 소화효소를 만들어 분비하는 세포에 특히 많은 세포소기관 아까 나왔었죠? 골지체. 9번 핵산 기본.